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. 나의 모든 환경과 여건을 아시는 아버지 감사합니다. 나의 사정과 형편을 이렇게 깊이 살피는 이가 누가 있겠습니까? 고통의 자리에 있을 때 주님께 부르짖으니 주님 날마다 응답하소서. 주님을 의지하여 승리하기 원합니다. 어렵고 힘들 때 아버지를 찬양하고 전심으로 예배하기 원합니다. 내가 아버지를 향하여 전심을 다해 예배하게 하소서. 그 예배가 아버지께 드리는 가장 향기로운 예물이 되게 하소서. 어느 순간 물질만, 봉사만, 선행만 드리고 마음을 드린 일에 소홀했습니다. 여전히 보이는 것만 중요하게 여김을 용서하소서. 내 삶에서 예배가 기쁨이 되게 하소서. 아버지를 만나는 자리를 가장 갈망하게 하소서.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